한국에는 고양이 모래 공장이 없었습니다. 소분하는 곳만 있었지요. 저는 궁금해졌습니다. 고양이에게 화장실은 너무나 중요한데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다 만드는데 우리는 왜 없을까? 왜 한국에선 아무도 안 하는 걸까? 못 만드는 걸까? 그래서 제가 시작했습니다. 보통은 집사들을 위한 모래를 만듭니다. 먼지가 없고 탈취력이 강한 모래. 물론 저희도 그런 모래를 만듭니다. 하지만 저희에게 더 중요한 건 고양이의 건강입니다. 살균된 모래, 항균제로 더 이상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게 만드는 모래, 세상에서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모래, 모래요정입니다.